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늘은 어, 크리스마스 이브죠. 조금 있으면 아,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멋있는 친구가 어, 멀리서 가나가와 갱인가요? 시즈오카켄?
하나가와요?
가나가와켄 갱에서 맛있는 어, 메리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보기 힘든 어, 미인도 한 분이고 옛날 미인 한 분 계시고요.
どちらですか？
エノモトさん、このケーキはなんか美味しそうに見えるの？
はい。見えます。シュークリーム乗ってます。
いや、シュークリームが好き。あなたはシュークリーム食べた方がいいよ。あ、あなたは何が好きなの？
全部です。
いちご、あ、いや、全部、うんうん。
いちごね。最近なんかあの、えー、一番なんか龍門정사에서有名ななんか田辺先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
明日はなんか予約が何人がいるの？
さん名です。
어, 내일 예약이 세 분이나 있다고 날 보고 비서로 쓴다 그래갖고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도 괜찮은데, 어, 야, 요즘에 딸기가 아주 이렇게 좀 이렇게 괜찮게 생겼어요. 제가 딸기가 다섯 개 있죠.
네.
어, 일단은 딸기 싫어하는 우리 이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딸기는 제가 일단 다섯 개 먹도록 하고, 슈크림은 옆에 있는 아가씨한테, 에노모토상한테 주고, 어, 맛없게 생긴 요, 이게 뭐죠? 요, 요, 어, 사또, 어, 초콜릿은 저기 우리 다나베한테 주겠습니다. 또 마리가 또. 자, 예쁘게 생긴 아가씨는 그게 퍽 숙이고 무슨 비밀이라고, 지가 나보다 예쁘다고 아까부터 지랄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또 내일은 크리스마스니까 오늘 먹죠. 오늘 크리스마스, 어, 예수 탄신이라고 그래서, 예수, 아기 예수 탄신이라고 그래서 요 케이크를 메리 크리스마스 참 대단합니다. 우리도 파티 한번 해보자고요. 무당집에서도 이런 거 하느냐고요? 예, 무당집에서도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 탄신일도 하고 석가 탄신일도 하고 또 쇼가츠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는 게 있는데, 이번에 어, 뭐가 있느냐면, 어, 양력으로 일월 일일 날 흰, 어, 태양이 딱 뜨는 그 시간에 맞춰서, 에, 배에서 선상에서 기도를 할 겁니다. 내년은 호랑이띠에죠. 호랑이띠에니까 산신할아버지인데, 어, 산신할아버지인데 그걸 갖다가, 아, 호랑이띠에 일월 일일 날 양력으로 시작하는 날 배에 선상에, 선상에 가갖고 우리 단골 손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거고요. 어, 기도를 동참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그 일본 바다에서, 예, 배를 타고 가서 배에서 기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해 뜨는 날 기도를 하고 밤부터 계속해서 기도할 겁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어떤 그 여기서 차가 밀리면 세 시간 걸려서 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정 사장님이, 정 선생님이라고 해야지 사장은 아닙니다. 저는 좀, 에, 사장님은 같지는 않고 제가 봤을 때 사장님 밑에 따까리 같이 생겼습니다.
네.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사왔기 때문에 내가 먹으면 살찌거든요. 살찌는데 절대로 제가 안 나오게끔 하고 있어요, 얼굴. 예, 내 손톱만 보인다. 그래서 예, 제가 그 오늘까지만 먹고 살을 빼도 내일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 에, 맛없는 제가 그 딸기 생딸기 딸기하고 이주 같은 거 먹고, 예, 제가 자꾸 자기 얼굴 가려가며 지랄하고 있습니다.
빨리 좀 하세요.
제가 무슨 대단하다고. 아, 뭐 윤정이처럼 예쁜 것도 아니고 요즘에 최근에 예쁜 사람들 엄청 많은데. 알았습니다. 동경의 비티에스라고 생각하는 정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어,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